내리다 말어.
가는 겨드랑이 찌르기, 겨드랑이 찌르기. 코도 파줄까? 코도 파줄까? <laughs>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야, 잘못했어.
일로와. 일로와.
잘못했어.
아, 일로와, 일로와.
잘못했어.
아, 일로와. 저 돌 앞에서, 돌 앞에서.
제발. 알았어.
위에서.
알았어. 여기서 정신 수양 좀 할게.
응.
기다려봐. 보아하니 자넨 누군가?
예.
자넨 여기 왜 찾아왔는가? <laughs> 미친놈.
오다가
미친놈. 나는 이, 야, 나 피 없어.
죽었어요.
피 17이야, 피 17.
알았어, 알았어. 나 그러면 탭을 눌러.
야, 나 치료해줘.
그럼 Bundle of gauze라고 있지.
아니, 나 없는 것 같은데, 그거? 아, 있다, 있다, 있다.
어? 그거를 오른쪽 해서 unpack을 눌러.
어.
그러면 5개가 되잖아, 거즈가. 그걸 하나를 써. Use. 오른쪽 클릭, use.
아, 나 가방이 꽉 차서 안 보이는 건가? 왜 안 보이지? 이거 원래 거즈 어디 생기냐? 아, 여기에 있지 않나? 이거 아닌가? 나 잘 모르겠거든? 알려줘봐.
Bundle of gauze. 오른쪽 클릭해서 Unpack.
어. 했어. 했는데 안 돼.
그러면
응.
우드 스틱 있지.
응.
그거를 드래그해서 오른쪽에
야, 버렸다, 버렸다. 아, 됐다, 됐다. 야, 야, 나 피, 야, 미친. 야, 나 치료 중인데, 미친. 야, 미친. 야, 뭐, 지금, 아, 미친.
걔 어딘데?
콩콩 뭐하냐?
아니야! 개소리 나서 휘둘린 건데?
아니, 아니, 그니까, 걔가 있었는데 왜 안 지켜주냐, 나.
안 보여! 얘 바위 사이에 들어갔다니까? 나로 잡아야지. 나로 잡.
야, 어떻게 나 죽었어. 여보, 콩, 여기가 어디냐면, 2000에 3000이야.
2000에 3000이라고?
야, 너 바로 보여. 미쳤나봐.
진짜?
<laughs> 너 바로 보여.
어딘데?
너 바로 뒤.
어디?
여기.
어?
야, 가만히 있어봐.
응. 여기 있네!
야, 내 템 좀 먹자.
응, 먹어, 먹어.
야, 저 늑대고기 썰어.
이렇게?
됐다.
먹었어.
다 먹은 건가, 이거? 아니다, 이거 다 들고 와야 되구나.
이키, 이키.
됐다.
따라와. 템 뒤지자. 여기 있는 거.
그래. 그러니까 운이 완전 좋은 거지, 이거.
당연하지.
야, 난 운 완전 좋나봐.
나 17번 죽어서 누나 만난 거라니까?
야, 잠시만. 이거 다 올려져 있겠, 중계방 새로 생긴 것도 다 올려지겠지? 야, 지금 왜 이래 사람 많이 보고 있냐?
나 때문이네.
뭐래.
여기 도끼. 누나 도끼 줘.
어디, 어디? 야, 콩콩 좀비야, 근데.
어?
뒤에, 여기, 저기 좀비 온다.
뭐라 그래? 내가 죽여줄게. 이거 먹어.
어.
들어.
안 들어져.
2.
나 꽉 찼나?
탭 눌러서 우드 도끼를 누나 장비창에 넣어.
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만.
응.
장비창이 꽉 찼나? 아, 됐다. 됐다. 뭐야? 뭐지?
들어, 멍청아.
멍청이라 했냐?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야, 이거 뭐냐? 이것도 들 수 있어? 이거 맞다. 이거 우드 스틱 아니냐?
그거 무기, 무기.
무기야? 나 왜 두 개나 있었지?
가까이 오지 마.
왜?
나,
총 먹었지? 야, 저기, 쟤 한번 내가 죽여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놈 주식! 너의 목을 써는 연습을 하는 중이다. 내가 너의 목을 썰겠다. 야, hi. 나 밀어주시고! 이야! 아, 젠장. 밀어주고! 아, 아, 제, 아, 어, 아.
<laughs>
됐다. 죽였어. 좀비는 근데 죽어서도 뭐 할 수 있는 거 없지?
어. 나 어디 있게?
어?
어.
야, 내 머리에 피 나는데?
탭 눌러서 거즈, 그거. 아까 내가 말해준 거. 해야 돼. 하고 있어?
어. 내 앞에 있는데, 너?
아, 나 숨어있다 나온 거지.
그래?
숨어봐?
어. 숨어, 내가 찾아볼게, 너.
아, 누나 진짜 못 찾아.
알았어. 자, 한다.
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다 숨었니?
어? 어.
간다. 찬다.
어.
넌 걸리면 뒤지는 거야. 여기 주변에, 여기 캠핑장 안에 있는 거 맞지?
어, 당연하지. 왜 이렇게 못 찾아?
야, 너 못 찾겠다. 야, 어디 있어?
찾는 다음에. 아, 오케이.
야, 잠깐만, 잘 모르겠는데. 야, 이 밴에 잠깐 밴 좀 뒤지고.
어.
야, 너 어디 있어?
어?
뭐지? 이거 문 못 여나?
어? 누나.
어? 야, 콩콩아, 내가 찾아볼게. 기다려봐.
됐어.
콩콩이 어딨지?
나 안 해.
<laughs> 봤냐? 방송?
<laughs> 나 안 해.
야, 나도 문 열 줄 알아.
도시 가자, 도시.
그래?
도시 가면 사람들 개 많어.
그래?
내가 가봤거든?
응.
좀비도 많고 사람도 많어.
그래? 알았어. 야, 나 모자 쓰고 있어.
빨리 가자.
<laughs> 야, 나 유치원생이냐? 모자 쓰고 있네?
나 하이바 쓰고 싶다.
야, 나 모자 쓰고 있는 거 맞지?
응.
야, 왜 모자 쓰고 있어? 나 원래 없었잖아. 다시.
못해서.
모자 어디서 났지? 진심?
아, 맞아, 누나.
선생님, 선생님.
차렷. <laughs> 차렷. 앉아. 앉아.
잠깐만. 안는 키가 뭐였지? 앉았다, 앉았다. 앉았다, 앉았다, 앉았다. 아, 미안해. 잘못했어.
우, 망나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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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laughs> 미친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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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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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가자, 가자. 가자. 이럴 때가 아니야.
미친놈. 미친. 미친. 경치 좋다.
경치 좋아?
이거 물이야, 이거? 야, 저기 뭐냐, 저기?
여기 밑,
저거 좀비인가?
어떤 거? 어디 있는 거?
저기, 저기. 저 앞에 저기 물 안에 있는 거.
저 좀비야.
그래, 가자. 배수지로 가자.
누나 좋아한다는데?
누가?
좀비가.
응, 나 인기 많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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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디 갔어?
가는 중.
누나, 나 방송 켜놓은 거 알지?
응? 어?
방송 켜놓은 거 알지? 아니, 그냥 그렇다고.
아, 도끼 뛰고 뛰면 어쩐지 느리더라. 잠깐 차 좀 뒤져볼게. 도끼 있다, 여기도. 근데 나 도끼 있는데, 어차피.
스포트라이트.
이건 뭐야, 도대체?
뭐?
네가 든 거.
이거?
밤에? 아, 빛났네.
밤. 빛나.
오. 여러분, 화면 밝기는 괜찮은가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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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야, 너 그러니까 되게 긴팔 원숭이 같다.
긴팔 원숭이 칼도 들어.
<laughs> 미친. 그런 원숭이 못 봤는데, 나는?
<laughs> 아, 나 봤어, 나 봤어.
아, 그런 원숭이 뭐야.
나 봤어, 봤어, 봤어.
야, 저기 좀비다. 야, 너 좀비 죽여봐, 쟤.
당연히 죽일 수 있지.
야, 천 모음, 좀, 천 준다는데? 쟤 죽이면? 시체 계속 때리면?
천? 천 줘.
그럼 천으로 옷 만들 수 있어?
활, 활, 활.
아, 그래? 활 만들자.
아,
야, 계속 나의 미모에 쫓아오는 거 봐.
적당히 싫어야지.
활 2개 만들자.
활 만들어줘?
아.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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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머리를 때릴 거야, 응?
누나 천 없어? 천 있을걸?
아, 천 있나?
탭 눌러봐.
눌렀어.
그러면 Scrap of cloth.
없는 거 같은. 아, 왼쪽에 있나?
오른쪽에, 오른쪽에.
없는데? 왜 천 아무것도 없지? 그럼 나 옷 왜 이럼?
없어, 없어, 없어.
변색됐는데? 옷이?
따라와.
옷이 변색됐어.
좀 씻어.
아니, 그러니까 거지한 건가?
따라와, 따라와.
곧 있으면 좀비 죽이면은 1,000 하나 주거든?
응.
그걸로 조합법 만들어갖고 누나가 활 만들어서 활 쓸 수 있어.
응. 그렇구만.
저기 좀비 있다. 죽여봐.
뭐로 때리는 게 좋냐? 이거?
무기로 때려야지.
이거? 내가 든 거 지금?
도끼, 도끼, 도끼.
근데 도끼 빨간색이야 지금. <laughs> 박수 친다 갑자기. <laughs> 오, 죽임. 야, 한 대도 안 먹고 죽였어.
1,000. 먹었어?
먹었다는 게 안 떠. 봐야 되나? 거기?
탭.
아니? 안 먹었는데?
안 떴어?
어.
다시 가자. 떠야 되는데, 마을이.
배틀로얄이 뭐냐? 뭐가 다른 거야, 이거랑?
배틀로얄은 시간 정해놓고, 그냥 한 번에 한 160명, 170명 정도를 하늘에서 떨궈.
응. 응.
낙하산 주고.
응.
그래서 막 템 주워갖고, 템이 많어, 거기는.
응.
그래서 총 막 먹어갖고, 사람들 죽여갖고 하는데, 살아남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응.
맨 마지막에. 그래서 막 아이템 줘, 서버에서.
이거 머리 한 번에 때리면 죽일 수 있나? 한 번에? 왜 나 안 먹지, 천을? 꽉 찼어! 아.
템이 꽉 찼다고?
템이 꽉 찼었어. 나 지금 버렸어, 그래서.
네.
나무 막대기. 가자. 대도시로 이쪽 가면 대도시 나와?
아니, 몰라. 그냥 뛰는 건데?
미친.
전기줄 있잖아.
아. 아, 전기줄 없는 데도 있지 않아, 근데?
하나. 없으면 전봇대가 있겠지. 전기줄은 없어도.
그러니까 이걸 보고 이제 가면 대도시로 갈 수 있는 거?
응.
그렇구만.
간다. 원래 이런 거는 도시에는 전봇대가 이어져 있다고.
아이고. 그렇구만.
누나 방금 팔 내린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나 이거 다 눌러보고 있어. 어떤 건지. 1번은 뭐지?
왜 이렇게 파닥거려?
나?
어. 어?
파닥파닥.
건물이다.
어디? 이거 뭐임? 이거 뭐임? <laughs> 이거 뭐지? 이거 뭐임? 이거 뭐야?
신났잖아, 지금.
아, 신난 거야?
건물 만나면 신났잖아, 지금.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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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집으로 들어간다! <laughs> 집으로 들어간다! 웨이브, 웨이브.
배고프다. 블랙베리 먹어야지.
응?
블랙베리, 블랙베리.
아. 난 아직 써서. 야, 여기 완전 집 좋아, 집. 여기 안에 좀비 없겠지?
응. 누나!
어? 어, 씨.
팬클럽 한 명 붙었어.
씨바. 기다려봐. 내가 조져줄게. 이게 박수 친다, 또. <laughs> 기다려봐. 3번, 3번. 아, 팔 들지 말고. <laughs> 야, 팔 안 내려. 야, 살려주세요.
<laughs> F인가?
살려주세요.
F2 눌러봐, F2.
살려주세요.
F2 눌러봐, F2.
야, 저기 좀비 온다. 살려주세요.
안 죽어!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죽었어.
저기.
멍멍아, 미안해.
야, 나 팔 안 내려. 나 쥐 내릴 것 같아.
쟤 사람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니야, 좀비야.
뭐래?
저 뒤에는 좀비가, 저 뒤에 왜 이렇게 빠른 사람 있냐? 저거 사람이다, 저 뒤에. 조심해라. 사람 지나갔다 온다. 근데 나 팔 언제 내려?
F2인가? F2 눌러봐. 네, 저 사람 꼬셔올게.
내려온다. 야, 죽지 마라.
여기 주차장도 있어요. 누나, 여기 되게 큰데?
그니까.
Hey, hey!
Hey, hey! Hi, hi! 야, 우리 서로 만난 척 할래? 그냥 게임에서. 야, 내 팔 어떻게 내려? 야, 손 들고 얘기해라. 알겠지?
F2, F2. 박수 치면서 가야겠다.
아이씨, 왜 도끼를 들어, 잠깐. 박수가 뭐지? Hey, hey! 어디 있어? 아, 저기 있나 보다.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주차장에 갈게, 나. 박수 무슨 키지? 8인가?
3, 3, 4, F3.
잠깐만. F3? 아, 이거 방송키가 계속 걸리네.
Hey, hey! Hey, hey!
Hi, hi! Hey!
Hey!
You, with. 닥쳐야겠다. <laughs>
Hi, hi! Hi!
Hey!
말이 안 통하면 죽여야겠다.
<laughs> 미친, 손 들고 가는 거.
Hi, hi!
야, 손 들고 가라고.
Hi, hi!
Hey, hey.
Hi, hi, 이 자식아, hi. Hi, 이 자식아, hi. Hi, 이 자식아.
No, no, no!
Hi, 이 자식아.
No, no, no! 야, 니 죽이려 하는 거 같은데?
Hi, 이 자식아. Hi, hi. 내가 얘 죽이는 건데?
어?
Hi, 이 자식아, hi.
야, 너 어디 갔어? 존나 빨라.
Hi, hi, 이 자식아, hi. Hi, 이 자식아, hi.
여기 뒤져봐야.
Hi, hi, 이 자식아, hi. Hi, hi. Hi. 얘,
야, 나 주사기 얻음.
달리기 좀 빠른데?
나 주사기 얻었어. 나 주사기 얻었다니까?
와, 얘, 막 점프맵 해. 혼자.
그니까 걔 좀 버그 쓴 것 같아. 나 슈가 얻음. 뭐지? 그거 먹을, 잠깐만. 뒤집어.
죽어, 죽어. 오!
야, 총소리.
잠깐만, 잠깐만.
야, 니 총이냐?
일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헐? 야, 조심해. 쫓아가지 마.
야, 나 죽었어. 죽을 것 같아.
야. Hey, hey! Stop, stop! 여기 어디야?
내가 얘 죽인다. 나 얘 죽인다.
야, 너 괜찮냐? 야, 야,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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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죽이지 마! 야, 넌 죽여라. 야. Hey, hey! 템 많아 보여. 죽일까? 템 많아 보이네.
죽여야지, 죽여.
야, 템 많아 보여. 잠시만. 야, <laughs> 야, 잠깐, 손. 야, 빨리 좀.
죽었다. <laughs> 죽었다.
<laughs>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잘하셨어요. 쟤 좀 빡세다.
야, 옷 벗겨.
템 많은데? 나 옷 좀 주라, 쟤. 야, 쟤도 모자 쓰고 있었어.
벗겨.
근데 쟤 완전 빨랐어.
옷 벗.
핵 쓰는 것 같은데. 템 뭐 있었냐?
총알 있네. 오케이. 얘 개 많은데, 돈?
돈?
아니, 아니, 아니. 가방, 가방, 가방. 우선 얘 옷을 다 입어야겠다. 옷 벗겨야겠다.
야, 나 망원경이 있어. 망원경 왜 안 주워져? 아, 이거 하나 없애야 되구나. 이 무기, 나무 막대기 뺄까?
어? 게이드. 어?
나무 막대기 빼도 되지.
응.
망원경 얻음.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이거 왜 못 먹지?
이거 어떻게 씀?
얘 죽은 위치가 애매해서 템을 못 먹은 것 같은데?
난 망원경밖에 못 먹음.
그거는 차 안에 있던 템이야.
그런가. 기다려봐, 내가 먹고 올게. 어디인데? 안 보여. 템.
여기 있다.
너 보이냐? 아, 이거?
어, 가방, 어.
가방.
오, 맞네.
아, 나 안 보여. 야, 나 끼었어.
권총 가져가.
야, 너가 먹고 나 줘야 될 것 같아. 나 끼었어. 야, 잠깐만.
잠깐만, 내가 꺼내줄게. 잠깐만.
야, 나 끼었어. 미쳤나봐. 나 못 나가. 여기 살아야 돼.
가지마.
자, 어디로 모실까요? <laughs> 어디로 모실까요? 손님, 어디로 오실까요?
헤이, 아이! 뭐야, 잠깐만. 총 쏜다.
미친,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헤이, 헤이, 헤이!
야, 나 못 나가. 미친, 나 여기서 계속 있어야 된다고.
아, 내가 죽여줄게.
아니, 나 좀 나가게. 죽이는 게.
아, 내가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도망가는데, 쟤?
그래? 야, 멀리서 우리 따라오는 거 아니냐, 설마? 친구 아니야, 설마?
아니야, 아니야.
야, 나 끼었어. 미쳤나봐. 나 꺼내줘. 나부터 구원해.
누나, 남 일이지.
<laughs> 방이지, 박수 치고 있네. <laughs> 박수.
템 줄거, 템 줄거. 템 줄거.
야, 너 비켜. 못 나가냐, 일단. 저기로 나가야 돼.
<laughs>
야, 미신, 너 비켜라. 표정이 별로 안 좋다. <laughs> 빨리 비켜라. 뭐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아, 나 죽을 건 다 주워야지, 우선.
C가 안 돼요.
우선 죽을 거부터는 다 주워야지. 이거 넣어두고.
<laughs> 아, 이 아재가, 여기는 차예요.
이거. 누나.
어?
내 템 개저게 먹었다. 나와.
일단 비켜봐. 미친, 일어서질 못해, 야.
C인가 SSX.
아, X는 안 돼. C도 안 되고.
뭐야. 왜 나 갑자기 안 줘?
<laughs> 야, 어떡해. 차 부서. 나가게 해주세요. 나가게 해주세요. 일어서. 야, 때리니까 기적같이 일어났어. 우와, 야, 나 템 좀 줘. 야, 너 쫀다. 나 총 같은 거 안 주냐?
거기 안에 총알 있던데?
나 총이 없잖아, 근데.
총 있어. 총 있어. 저 안에.
아, 그래?
그 안에.
들어와 또 못 나오는 거 아니겠지?
룻, 있지? 룻 백 뜰걸? 그리고 나 쟤 죽이고 올게.
어잉.
승질난다.
이거 가방 아닌가, 이거? 안에 들어가서 해야 되나?
날 보고 감히 죽었어?
된다, 된다, 된다. 이거 다 먹으면 되냐? 물, 이거 병.
응.
이거 다 챙겨. 이거 버려.
우드 스틱 그냥 다 버릴게, 우드 스틱은.
어. 내가 아까 여기 들어가는 거 같거든?
활도 있네. 야, 너무 이거 가방이 너무 작아. 나 못.
헤이! 헤이! 나와, 이 새끼야.
와, 이거 진짜 이거 총 못 드는데.
뭐야.
가방 어떻게 만들어?
나와. 나와. 와, 얘 문 다 닫고 다녀. 개짱나네. 좀 무섭다?
망원경 버릴까요, 여러분?
망원경 필요 없어.
아, 그래? 망원경 버리고 그럼 권총을 버려야겠다.
어.
권총을 내가 들고 와야지. 도끼는 필요하지.
응.
이거 후레쉬 이거 버리고 활 들까? 자리가 어.
후레쉬? 어, 활 들어, 활. 활이 나시나. 거기 안에 그것도 있을걸?
마.
화살? Arrow.
기다려봐. 내가 먹었나? 기다려봐. 안 먹은 것 같은데. 라이터? 라이터 챙김. 이제 뭐 챙길 거 있나? 이게 뭐지? 이거 총알인가?
나 여기 돌아다니면서 템 파밍하고 있을게, 우선. 잠깐만.
메탈은 필요 없대지.
응.
병은 뭐 하는데 쓰는 거야?